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명재진 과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소재한 전원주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의 분양 가격이 지금 대폭 할인을 해서요, 구억 육천팔백만 원에 분양 중인 핫한 현장인데요. 대지 면적이 무려 백사십사 평인데 도로 지분 사십일 평을 제외한 백삼 평을 알땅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건축 연면적은 오십칠 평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반사항은요, 개별 정화조, 상하수도, 엘피지 벌크를 사용하고 있는데 내년 삼월 정도에 도시가스가 인입이 된다고 하시니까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무려 방이 다섯 개인데 전부 마스터룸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방이 잘 나왔습니다. 입지 또한 훌륭한데요. 유치원, 초등학교 도보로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 분 정도만 내려가시면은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이용하시는데 편리하고 주변 상권도 뭐 헬스장, 마트 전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집을 둘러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이제 외부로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망이 좋죠. 전원주택과 도시형 단독주택을 이제 합쳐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주차 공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지금 이쪽 면에 세대당 이제 두 대씩 주차 공간을 할 수 있게 박스로 시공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제 앞쪽으로도 지금 개발 안 되는 공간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주차는 마음껏 하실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마당과 한번 집 외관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제 담장을 열고 들어와 봤는데요. 자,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아래쪽 하단은 현무암으로, 그리고 위쪽은 라임스톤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이제 부동수전이 나와 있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은 마당이 굉장히 넓습니다. 마당이 지금 잔디마당으로 되어 있는데요. 눈 와서 잘 안 보이시는데 현무암 디딤석으로 이렇게 걸어 다니실 때 불편함 없도록 해놓은 걸 보실 수 있고요. 이 집은 멀티룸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이 넓은 마당 공간을 활용해서 코스트코나 뭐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파는 그런 스크린하우스 요즘 잘 나오거든요. 이렇게 하나 설치해 두시면은 가족끼리 야외 식사할 수 있는 공간 활용하시면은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쭉 둘러서 보시면은 나무들이 식재가 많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개비온 담장 바깥쪽으로도 네, 조경이 되어 있네요. 네, 이제 건물 앞쪽으로 와봤는데요. 지금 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이렇게 석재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 복도 쪽으로 해서도 지금 폴딩 도어로 진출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쪽은 지금 공간이 여기까지 석재 데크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어닝이나 이렇게 파라솔 같은 거 두고 사용하시기도 굉장히 좋은 공간 같아요. 이 마당 뒤쪽으로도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도 한번 가볼게요. 네, 뒤쪽 공간을 살펴보기 전에요. 지금 거실이랑 이어지는 곳까지 석재 데크로 되어 있고 포치 또한 있으니까 다용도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 같은 경우는 이제 주방이랑 이어지는 뒤쪽 공간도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그럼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전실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신발장부터 보시면은 총 다섯 칸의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신발장 두 칸은 거울로 되어 있어서 외출하실 때 보시기 편하실 것 같고요. 물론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보시면요, 이제 포 채널로 씨씨티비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옆으로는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닥과 벽면은 이제 그레이톤의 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중문은 지금 비대칭 양개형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아래쪽과 위쪽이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서 지저분한 걸 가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집은 일 층에 이제 방과 욕실이 있는 구조인데 어, 이따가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요. 거실로 가는 이 복도 공간에서 폴딩 도어로 외부로 진출입이 가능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날씨 좋은 날 열어두시고만 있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거실 공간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요. 먼저 거실 소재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바닥은 육백, 육백의 연한 포세린 타일 사용하였고요. 그리고 벽면은 이제 육백, 천이백짜리 포세린 타일을 사용하였습니다. 지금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창호를 사용하였는데 지금 해가 지금 오후 세 시거든요. 세 시인데도 불구하고 주방까지 해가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옆으로 보셔도 크게 픽스창이 나와 있어서 해가 더 잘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양쪽으로 콘센트가 있지만 소파 자리는요, 이쪽에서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쪽에 소파를 두고 이쪽에 티비를 두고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천장을 한번 살펴보면요, 이제 천장만 이제 도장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실링팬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까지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거실을 살펴봤고요. 음, 식탁 자리를 한번 볼 건데요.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가 될 건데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두시면은 육 인용까지 가능하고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두신다고 하시면 사 인용 정도 가능한 식탁 자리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메인 주방으로 가볼 건데요. 지금 메인 주방은 디귿자 형태를 띠고 있어요. 지금 상판은 인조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구 도어는 페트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아래쪽은 이제 유리 도어로 네, 포인트를 주었고요. 지금 인덕션은 삼 구 인덕션으로 이제 삼성 제품을 쓰셨고요. 그리고 위에 후드는 이제 엘리카 제품, 이태리 제품을 사용하였네요. 그리고 지금 콘센트가 지금 이쪽에도 있고요. 이쪽에도 있으니까 소형 가전제품은 취향에 맞게 원하시는 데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좌측으로는요, 환기창까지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로 돌면요, 도요우라 제품에 이제 사각 싱크볼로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흑경으로 되어 있어서 관리하시기 좀 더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아래 수납장에 한샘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자, 이제 옆에 지금 냉장고도 기본 옵션으로 다 제공이 됩니다. 깨알같이 이렇게 빈 곳에 수납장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광파 오븐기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그리고 아래는 이제 밥솥 자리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가 요즘 한 대로 안 되잖아요. 다용도실도 냉장고 자리가 있거든요. 다용도실로 오시면은 냉장고 두 대까지 가능한 자리 나와 있고요. 그리고 좌측으로 보시면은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놓으실 수 있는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 뒤쪽으로는 문이 하나가 있죠. 뒷마당으로 연결되는 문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용도실까지 살펴봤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일 층의 욕실과 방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네, 일 층 욕실 공간을 살펴볼 건데요. 어, 작진 않습니다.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와 거울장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샤워 부스 안으로 들어가도요, 네, 충분히 공간 나오고요. 환기창까지 나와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 보시면 이제 일 층 방이에요. 일 층 방의 소재는 거실과 마찬가지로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벽면과 천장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층으로 이제 올라가기 전에요. 계단 옆으로는 이제 계단 밑에 창고 공간이 있는데요. 지금 계단 밑에 공간도 계단 끝까지 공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좀 더 짐을 넣기 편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계단 올라가는 벽면은 자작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은 이제 방 두 개가 있고요. 복도로는 남서향 픽스창 하나가 있네요. 자, 먼저 마스터룸부터 가볼게요. 네, 여기가 이제 마스터존의 부부침실인데요. 사이즈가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네, 거실 같아요. 일 층과 다른 점은요, 지금 소재가 바닥이 이제 연한 베이지 톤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벽면과 천장은 이제 실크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과 마찬가지로 남서향에 창호가 되어 있는데 문을 열고도 공간이 조금 있거든요. 여기에 지금 포치도 위에 되어 있기 때문에 화분들 놓으셔도 이쁜 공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방이 워낙 넓다 보니까요, 뭐 테이블 뿐만이 아니고요. 저는 어, 소파, 사 인용 소파를 따로 두고 마스터존을 사용하시는 것도 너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드레스룸 또한 잘 되어 있는데요. 드레스룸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드레스룸인데요. 그 디귿자로 지금 이제 시스템 행거가 넓게 되어 있고요. 의류관리기까지 포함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옆으로 보시면은 파우더룸도요, 이제 장으로 짜놓으셨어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고 의자 하나만 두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이어지는 욕실 공간인데요. 지금 이제 욕조가 되어 있어요. 욕조 되어 있고, 그리고 일체형 비데, 세면대, 네, 이렇게 나와 있고 환기창까지. 시야가 없기 때문에 어, 좀 열어두고 이렇게 환기하셔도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마스터존을 둘러봤고, 그럼 이제 세 번째 방 보러 가볼게요. 세 번째 방 또한 욕실이 같이 이제 딸려있는 그런 공간인데요. 지금 이쪽 공간에 침대를 좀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장은 이쪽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공간에 지금 코드가 있죠? 네, 콘센트가 나와 있기 때문에 서재나 이제 책상 이렇게 놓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욕실 공간이요. 자, 세 번째 방 욕실 공간인데요. 역시 큽니다. 똑같이 일체형 비데, 세면대 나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샤워 부스로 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까지 둘러봤고요. 이제 올라가서 네 번째 방, 다섯 번째 방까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삼 층 또한 이제 방이 두 개가 더 있고요. 먼저 네 번째 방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방은 바닥이 이제 색깔이 바뀌었죠? 진한 우드톤의 강마루를 사용하였고요. 마찬가지로 벽면과 천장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의 특징은 테라스가 있는데요. 어, 테라스를 보시기 전에 욕실부터 한번 보고 가볼게요. 방마다 욕실이 이렇게 다 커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마찬가지로 또 일체형 비데, 세면대, 그리고 샤워부스도 넉넉하게 되어 있죠. 자, 이제 이 방의 특징인 테라스인데요. 음, 테라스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한번 나가볼게요. 테라스가 공간 활용이 굉장히 용이하게 정사각형으로 넓게 잘 뻗었고요. 그리고 위쪽을 이제 어닝이나 이런 걸 활용하셔가지고 흐린 날에도 이용할 수 있게끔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강화유리로 이제 펜스가 되어 있는데요. 높기 때문에 네, 안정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나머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제 마지막 방 들어가기 전에요. 어, 여기 한번 지금 비춰주세요. 네, 지금 이렇게 조명도 굉장히 이쁜 걸로 달아있는데 저기 지금 조명이 꺼졌잖아요. 이게 센서 등이거든요. <laughs> 센스 있게 센서 등으로 이렇게 이쁘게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문을 닫았을 때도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요. 책이나 이런 이쁜 소품들 넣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방으로 가볼게요. 네, 지금 마지막 다섯 번째 방도 아래층과 구조는 똑같아요. 네, 달라진 점으로 보면은 보조 주방이 들어가 있다는 점, 한샘 제품으로 삼 구 인덕션 그리고 개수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아래도 이제 수납 공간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욕실 공간이죠. 아, 욕실들이 다 너무 큰 것 같아요. 자, 일체형 비데, 세면대, 그리고 샤워부스까지 아래층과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집은 욕실이 다 전부 다 메인 욕실처럼 크기 때문에 뭐 샴푸, 린스, 뭐 박스로 이렇게 <laughs> 놓고 쓰셔야 될 것 같은 그런 집입니다. 둘러보신 집 어떠셨나요? 방이 실용적으로 정말 잘 나와 있죠? 입지 또한 훌륭하고요. 물론 주변 경관까지도 괜찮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요. 인기가 많은 현장인 만큼 빠르게 전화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